만천입니다. 오늘은 장수풍뎅이 산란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재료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산란 세팅 하려면 우선 큰 사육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톱밥 당연히 필요하겠죠. 발효톱밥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장수풍뎅이 한 쌍, 그 다음에 먹이구, 놀이목, 먹이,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우선 맨 먼저 자, 톱밥에 수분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편적으로 만천에서 파는 이런 톱밥들이 수분이 어느 정도 가미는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조금 부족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음, 수분을 약간 좀 첨부해야 됩니다. 한 반만 넣으세요. 이거는 예. 반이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오 리터짜리 하나하고 오 리터짜리 한 반 정도를 넣었습니다. 일단 이제 수분을 맞춰야 됩니다. 현재 지금 팔고 있는 바로 톱밥들이 수분이 약간 좀 가미는 되어 있지만 지금 충분치 않기 때문에 약간 수분을 가미해야 됩니다. 일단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톱밥을 다 부셔가지고 일단 뭉쳐져 있는 것을 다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분을 더 넣어서 적정하게 수분을 맞추면 됩니다. 장수풍뎅이 톱밥의 수분은 사슴벌레보다는 약간 더 많이 줘야, 약간 촉촉해야 더 좋습니다.
좀 더 넣어야 되겠어요.
예, 좀 더 넣으세요, 그럼요. 예. 생각보다 이 톱밥이 예, 물을 많이 좀 잡아먹기 때문에 예, 물을 좀 많이 투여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또 이게 사실 간단한 일은 아니죠. 예. 모든 것을 사육을 한다는 것은 예, 뭘 키우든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정성을 쏟아야지만이 좋은 그런 예, 결과를 얻기 때문에 장수풍뎅이는 보통 많이 낳는 경우 거의 백 두까지도 예, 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넓은 사육통을 쓰는 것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리고 톱밥도 이렇게 적당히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배합을 해줘야 수분이 골고루 섞여야 애들이 충분히 예, 유충들이 이제 알을 산란을 하게 되면 예, 유충들이 태어나서 예, 부화를 해서 먹기 때문에, 자, 이제 이렇게 꽉 쥐었을 때 약간 뭉치는, 물이 흐르지 않고 딱 뭉치는 정도, 요 정도가 가장 좋은 예, 그런 수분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육통, 예, 사육통을 준비해서 이곳에다가 톱밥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장수풍뎅이는 사슴벌레와 달리 굳이 프레스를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적당히 꾹꾹 눌러서 어느 정도만 해주면 됩니다. 프레스할 정도로 그렇게 강한, 예, 힘을 작용해 눌러서 단단하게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사슴벌레는 당연히 해줘야 되지만 장수풍뎅이는 그 정도까지 필요 없고, 하면서 가끔씩 살짝 살짝 눌러주면은 그 정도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통이 있으면 최대한 톱밥이 많을수록 유리하기 때문에 삼분의 이 이상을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거의 삼분의 이 이상이 된 것 같습니다. 골고루 평평하게 펴주시고요. 살짝만 눌러주세요. 자, 이 정도면 됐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일단 가장 중요한 먹이구를 뭐 중앙에 놓든 사이드에 놓든 일단 넣습니다. 이 먹이구는 먹이를 넣는, 먹이를 먹는 먹이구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지만은 혹시 장수풍뎅이가 뒤집어졌을 때 짚고 일어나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놀이목을 많이 넣을수록 유리합니다. 혹시 뒤집어지면은 다시 일어나려면 예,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놀이목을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장수풍뎅이를 투여해 보겠습니다. 예, 수컷입니다. 가정에서는 이렇게 한 쌍만 넣어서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제 대량으로 번식을 하고 싶으면 암컷을 한두 마리 더 넣어도 무방합니다. 다음에는 젤리를 넣어주시는데 가능하면 위에 뚜껑을 벗겨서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넣어두면 아주 간단하죠? 이제 산란 세팅이 끝났습니다. 장수풍뎅이는 이제 이 먹이를 다 먹기 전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먹었을 때 새로운 먹이를 계속 보충해주면 이 톱밥에다가 아마 충분하게 산란을 할 것입니다.
많이 번식하기를 빌어봅니다. 이상 장수풍뎅이 산란 세팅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